어, 이런 기본적인 동작에 대한 어, 뭐랄까 튜토리얼? 어, 사실 튜토리얼이라고 하더라도 음, 위험성이 큰 게 사실은 개인이 관찰하고 개인이 표현해서 개인이 깨달은 게 중요한데 어, 제가 이 부분을 걷기 뛰기처럼 바라보는 시각 때문에 이걸 시작하게 된 겁니다. 걷기 뛰기. 갑자기 왜 갑자기 걷기 뛰기라는 시각이라고 말씀드리냐면 뭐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애니메이션이 두 개거든요. 이게 일 번, 이 번. 얘네들이 제일 어려워요. 제일 어려움. 이게 애니메이터들한테 물어보면 다 어렵다고 얘기할 겁니다. 근데 어, 그렇게 실감은 안 드실 거예요. 진짜 십 년을 해도 어려워요. 십 년을 해도 어려워요. 근데 더 웃긴 거는 얘네들이 프레임이 그렇게 길진 않거든요. 예를 들면 걷기를 해봤자 빨리 걷는 걷기야 한 이십사에서 늦으면 사십이 이 정도 사이의 프레임이에요. 길어봤자 일 점 오 초 정도의 사이클 애니메이션일 수 있고요. 그리고 뛰기는 더 짧죠. 뛰기는 뭐 빠르면 뭐 한 팔 프레임짜리도 있을 수 있고 길면 한 십육 프레임도 있을 수 있는데 얘는 거의 뭐 한 영 점 오 초나 일 초 사이클일 겁니다. 이 일 초를 만드는 일 점 오 초를 만든 애니메이션이 십 년을 해도 어렵다는 거예요. 어, 말이 안 되잖아요. 공격, 피격, 뭐 춤, 수많은 애니메이션들이 있지만 그런 애니메이션들은 뭐 십 초짜리든 삼십 초짜리든 일 분짜리든 그냥 된단 말이에요. 연습하다 보면. 근데 오히려 그거보다 상대적으로 훨씬 시간이 적은 이 걷기 뛰기가 그렇게 어려운 이유가 아, 본질적으로 이유가 진짜 간단합니다. 이유가 뭐냐면 세상에 모든 인류는 걷기 뛰기 동작의 전문가입니다. 전문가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태어나서 항상 보는 게 누군가의 걷기고 누군가의 뛰기예요. 그 사람이 만약에 삼십 년 살았으면 삼십 년 동안 본 거고 사십 년 살았으면 사십, 사십 년 동안 본 거예요. 얘네, 얘네 동작은 조금만 이상해도, 조금만 이상해도 금방 어색하다는 거를 다른 사람들이 애니메이터가 아니더라도 굉장히 쉽게 이해합니다. 하물며 애니메이터는 동작의 전문가들이잖아요. 그럼 보다 더 정교하게, 보다 더 디테일하게, 보다 더 묘사적으로 이것들을 알고 표현하려고 노력한다는 거죠. 근데 이제 저주가 하나 있어요. 저주. 저주. 익숙함의 저주라고 아십니까? 익숙함의 저주. 짧은 동작을 계속 반복하다 보면 익숙해져서 자기가 어떤 식으로 표현하는지 몰라요.
몰라요. 저도 걷기 뛰기 할 때 애니메이션 해놓고 딴 거 합니다. 딴 거. 그러니까 계속 걷기 뛰기를 하면 안 보이기 때문에 딴 거 했다가 다시 보고 딴 거 했다가 다시 보고 그래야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걷기 뛰기는 이 프레임도 너무 짧기 때문에 금방 익숙해져서 내가 어떤 식으로 표현하고 있는지 금방 까먹게 되고요. 그래서 얘는 절대적으로 타인의 시각이 엄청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딴짓도 되게 중요해요. 특히나 모든 인류가 전문가이기 때문에. 삼십 년, 삼십 년 동안. 근데 제가 이러한 관점이 모든 애니메이션에도 통용된다는 사실을 알았어요. 모든 애니에도 통용된다. 왜냐? 근데 우리가 공격과 피격은 쉬워요. 공격, 피격, 스킬 이런 거는 쉬워요. 왜 쉽다고 말씀드리면 이거 본 사람들이 별로 없거든요. 만약에 뭐 어떤 특정 게임을 오래 했으면 그 특정 게임이 아마 이 공격, 피격, 스킬에 대한 기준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걸 많이 볼 기회가 걷기 뛰기보다는 월등히 적습니다. 한 걷기 뛰기를 한 백으로 둔다면 이 공격 피격 스킬을 본 거 한 영 점 영일 정도 봤을까요? 경험적으로. 이런 심각한 오류, 오류가 아니죠. 차이에 의해서 얘네들에 대한 컨펌 난이도는 지극히 낮습니다. 저는 걷기 뛰기가, 뛰기가 레벨이, 레벨이 구십구 수준이라면 얘네, 얘네 레벨은 한, 뭐랄까, 한, 한, 뭐랄까, 삼에서 오? 이 정도 수준이라고 봐요. 그만큼 심하게 차이가 납니다. 왜냐면 우리가 이걸 볼 기회가 없잖아요. 그런데 얘네들도 레벨이 계속 높아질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 액션 전문가, 무술가, 무술가 이런 사람들이 보면 얘네도 레벨이 쭉 올라가죠. 제가 이걸 느꼈던 게 스포츠 애니메이션 때문에 그랬어요. 자, 스포츠 애니메이션. 보통 알피지 이쪽으로 경험을 쌓은 애니메이터들은 스포츠 애니메이션을 많이 무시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왜냐면 스포츠 애니메이터들이 알피지 애니를 잘 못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게다가 제한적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 스포츠 애니에 대해서 많이 무시해요. 아, 근데 이 스포츠 애니메이션을 제대로 접근하시면 이게 얼마나 어려운지를 아시게 될 겁니다. 예를 들면 컨펌을 누가 하는가가 되게 중요해요. 근데 컨펌을 야구선수가 하잖아요. 개발자가 아니라. 야구선수는 어떤 사람이죠? 타자와 투수가 있죠. 타자, 얘네 보통 프로 선수가 되려면 초등학교부터 시작합니다. 초등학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그 일본도 마찬가지고 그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심지어는 미국은 어, 중학교 때 유전자 검사를 해서 유전자적으로 우월한 사람만 넘겨줘요. 그나마 야구가 어, 유전자 검사에 대한 허들이 좀 낮아서 그렇지 어, 초등학교 때부터 이미 이 선수들이 만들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이 사람들은 초등학교 때부터 성인이 될 때까지 지속적으로 휘두르기만 해요. 휘두르기, 휘두르기. 지속적으로 던지기만 해요. 그러면 똑같은 스윙, 똑같은 스윙과 그리고 어, 투구, 투구를 그냥 일반 애니메이터가 만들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절대 만족 못 시킵니다. 완전 걷기 뛰기예요. 만족 절대 못 시켜요. 이 사람들은 예를 들면 우리가 검을 벨 때, 휘두를 때 공격 애니메이션에 한 칼 공격 많이 하잖아요. 뭐 대각선 베기를 했다 그러면은 뭐 한 사십오 도 베기를 했다고 쳐보세요. 근데 사십오 도를 베기 하나, 우리가 뭐 약간 틀어가지고 뭐 삼십 도를 하나, 뭐 한 육십 도를 하나, 이 각도가 뭐 한 십오 도? 십오 도 차이 나도 아 이거 너무 못했어, 너무 이상해, 이런 말 안 하잖아요. 그쵸? 근데 이 야구 선수들은 이 각도가 오 도만 차이 나도 엄청나게 이상하다고 느낍니다. 이건 말이 안 된다고 얘기합니다. 그 정도로 정교한 각도와 과학적인 그 회전 그 라인이 나오지 않으면 이거는 잘못된 애니메이션이라고 판단하는 거죠. 마치 걷기 뛰기랑 똑같습니다. 걷기 뛰기도, 뛰기도 이 오 도만 달라져도 어색함을 느껴요. 그리고 약간의 십 퍼센트 정도의 프레임 차이만 나도 어색하다고 느껴요. 그만큼 이 사람들은 이걸 주구장창 어렸을 때 보고 익히고 봤기 때문에 어, 자신들이 배워온 그 정확한 투구 폼, 정확한 스윙 폼에 어, 준하지 않으면 어색하다고 느끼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얘네들이 딱 수학적으로 정해진 건 아니에요. 수학적으로 몇 도다 이게 아니라 신체 조건이 있죠. 사람마다 신체 조건, 그쵸? 길이라던가 근력량, 그리고 그 메이저리그 같은 경우에는 정말 이런, 어, 일본처럼 교본적인 자세가 아니라 되게 비과학적처럼 보이는 특수한 폼들도 많거든요. 근데 결국 따져보면 그것도 과학적이지만 그런 형태의 다양한 베리에이션이 존재합니다. 그런 베리에이션을 표현하는 게 이 스포츠 애니메이션의 가장 궁극적 이상 목표죠. 야구선수가 만약에 컨펌자라면. 이게 그래서 쉽지 않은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게 이 세계의 어떤 현상이라면 모든 애니메이션은 다 이런 레벨을 가진다는 거예요.
모든 애니는 다 이러한 레벨을 가진다는 겁니다. 다만 우리가 어, 일반 게임을 즐기는 유저나 관객이 이 부분에 쉽게 노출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판단 허들이 낮다는 것 뿐입니다.